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필라입니다. 오늘 제가 되게 안 좋은 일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제 울어가지고 눈이 부어서 이제 안경을 썼는데, 음, 무슨 안 좋은 일을 당했냐면 제가 오늘 몰카범을 잡았습니다. 근데 그 몰카범의 피해자가 접니다. 일단 여자 화장실에서 잡아서 성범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여청과에 고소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무섭고 불안하고 걱정도 많고 되게 성적 수치심도 들고 그러는데, 이런 성범죄 관련된 일을 겪게 되신다면 조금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으면 싶어서 이제 영상으로 남기려고 하고요. 저도 이제 너무 막막해가지고 인스타로 이제 도움을 요청을 했고, 그 도움을 토대로 이제 고소소장도 잘 작성을 하고 왔고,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것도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켜게 됐고요. 사건 발생 경위는 제가 필라테스 출근을 하고 그 필라테스 안에 있는 화장실을 갔어요. 문을 열었는데 오른쪽 아래에 런지 자세로 바닥에 엎드려 있는 남자애가 저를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찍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보고 도망을 갔어요. 근데 그 도망가는 와중에 찰칵 소리가 들렸어. 그래서 일단 보자마자 든 생각이 이 새끼 뭐지? 이 생각이 들었는데 찰칵 소리 듣자마자 어 씨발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쫓아가가지고, 저도 무슨 깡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깡인지 모르겠는데 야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이렇게 말한 다음에 너 저기 복도 앞에 씨씨티비 있는 거 몰라? 너 어차피 다 찍혔어. 너 도망가봤자 어차피 잡혀. 나한테 허튼 수작하지 말고 휴대폰 내. 해가지고 휴대폰을 뺏었어요. 그래서 뺐고, 너 이거 놔두고 도망가봤자 어차피 신원조회하면 너 다, 다 나와. 너 이걸로 나 찍었지? 이렇게 말하니까 안 찍었대요. 그래서 찍었잖아 이렇게 말하고 바로 너 여기 가만히 있어 하고 제 폰으로 이제 경찰서에 전화를 했어요. 이제 경찰서에 전화를 하고 경찰분이 전화를 받으니까 이제 긴장이 풀렸나 봐. 그때 이제 목소리가 막 떨리기 시작하면서 그 떨리는 목소리로 신고를 다 했어요. 아, 말하다 보니까 화나네.
그래서 신고를 하고 너 여기서 가만히 기다려 하고 이제 저는 수업이 있는 상태라 그 수업을 취소해야 돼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원장님한테 자초지종을 말을 했죠. 이제 원장님을 보고 사람을 보니까 긴장이 풀려지면서 그때 막 엉엉 울었어요. 무서워가지고. 놀라고 무섭고 막 그래가지고 막 엉엉 울면서 이제 원장님이 저 진정시키고 이제 경찰관분들이 출동을 해서 그 남자애는 이제 경찰 차를 타고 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제 차를 이제 운전을 해서 경찰서로 갔죠. 그 와중에 이제 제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이 범죄자가 벌을 확실하게 받았으면 좋겠어서 이제 도움을 얻고자 인스타에 글을 올렸어요. 조사를 받는데 어, 일단은 현행범으로 체포가 돼서 걱정은 없는데 이 폰에 어떤 사진들이 들어있었고 어떤 사진들을 삭제를 했었고 그 전에 그리고 지금 제가 어떻게 찍혔고 이런 거를 이제 포렌식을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안 좋은 상황이면 저를 이번만 찍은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찍었더라면 제 사진이 되게 많을 것이고 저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왔던 사람들도 되게 많을 것이고 진짜 더 안 좋게 생각을 해본다면 그걸 친구들끼리 돌려봤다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유포를 했다거나 했을 것이고 그나마 괜찮은 게 제가 이번에 화장실 갔을 때 용변을 보러 간 게 아니라 옷매무새를 정리하러 간 거여서 음, 제가 찍혔어도 저의 노출이 없는 상태에서 찍혔을 거예요. 그나마 그게 다행인 거. 근데 이, 이 새끼가 진짜 좀 의도적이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제가 옷매무새를 정리하러 들어간 거였기 때문에 화장실에 간 시간이 삼십 초도 안 돼요. 그 짧은 시간에 들어와서 그런 자세를 취하면서 사진을 찍었다는 건 제가 들어가기를 기다렸다가 사람이 들어가니까 따라 들어와서 그렇게 찍은 거잖아요. 이건 의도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그때 진짜 용변을 보고 있었더라면 그 사람이 찍었을 땐 저는 옷을 다 벗고 변기에 앉아있을 시간이어서 그 사람을 쫓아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걸 걔가 노린 거긴 하겠죠. 근데 제가 바로 나와서 걔도 놀랬던 거죠. 그래서 잡았고. 여튼 이 새끼가 고의적이었던 것 같다. 이런 생각? 화가 나네요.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지?
여튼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이런 성범죄 관련돼서 되게 고소도 해봤고, 그리고 팔로워분들이 주셨던 팁도 이제 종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세세해야 돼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육하원칙에 의해서 다 설명을 해주면 좋고, 두 번째, 그 상황에 대해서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기분, 감정도 세세하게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나는 이번 일로 인해서 되게 불안하고 무서웠고 걱정도 많이 되고 뭐 성적 수치심이 들었고, 이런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도 되게 솔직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저는 좀 진정을 하고 말하는 터라 지금 그래도 말이 조금 나오는데, 그 당시만 해도 너무 떨려서 막 손도 이렇게 떨, 떨었고 말도 제대로 안 나와요. 그 당시에는. 그러면 물이나 따뜻한 물이나 차 같은 거 요청하시면 주시거든요. 그런 거 먹고 조금 진정 좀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이 진짜 처벌을 원한다면 엄벌을 원한다 라고 꼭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성범죄는 되게 오래 걸려요. 지치지 마시고 마음 멘탈 관리 잘 하자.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여튼 어, 일주일 뒤에 포렌식 결과가 나온다고 하고, 그 결과 토대로 수사가 진행이 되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 결과가 진행되는 대로 이제 사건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러 올게요. 음, 그리고 로톡이라는 변호사 어플이 있어요. 이제 전화로 변호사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건데, 변호사 상담이 필요하다 하시면 그 로톡이라는 어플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인스타에 올렸을 때 도움 주시고 너무 걱정 많이 해주시고 그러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